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경신년에 태어나서 신사월주, 갑신일주, 계유시주, 갑목일주가 사월에 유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분입니다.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없고 금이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가 하나에서 합이 여덟 자가 됐는데 금이 지나치게 반해서 문제가 되는 사주예요. 그 토가 없어서 상생이 안 된다 이렇게 됩니다. 목화, 토, 금, 수 서로서로 상생이 돼서 서로 도와주면서 흘러가야 되는데 딱 끊긴 거예요. 통관용신이 안 돼서 목화, 목화까지 와서 토에서 없으니까 문제가 된다. 그 금이 관재수가 너무 많아서 이 사람이 항상 관재수가 따른다 그러는 것도 사신형이 있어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분은 이제 젊은 사람인데 이제 마흔한 살 됐어요. 근데 그 삼십 대에 이 사람 운이 갑신대운이에요. 갑신대운인데 사신형 갑경충 해가지고 관재수가 심했다. 직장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들어가면 오래 못 다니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그때 사신형이 있으니까 형벌을 받는다. 그 관재수가 있다. 갑경충 하니까 어, 거기도 또 관재수가 있고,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던 사주인데, 그 이 사주는 젊은 사람이 더 도박을 많이 한 거예요. 그 요즘에 도박도 맨날 뭐 핫토로 도박하는 게 아니고 다 컴퓨터 게임으로 도박을 하니까 문제가 돼요. 그래서 집집마다 아, 아차 하면은 크게 돈을 손실이 많이 나는 건데, 그 게임 업체는 엄청나게 대박이 나서 엄청나게 재벌이 되다시피 했고, 요즘엔 초등학생부터 게임이 몰두하니까 공부는 잘 안 하고 결혼해가지고도 아빠들이 게임에 미쳐 있고, 그 사람들 이제 결혼해가지고도 또 운세가 안 좋으니까 더욱 여러 가지가 잘 안 되는 데다가 게임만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한다는 것이 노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돈이 많이 있고 빚을 져가지고 카드 빚을 져가지고 문제가 돼서 가정도 불안하니까 이혼을 했다. 예. 갑신대운에 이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참 저기 금이 너무 지나치게 반해서 예, 저런 사주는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팔다리 허리를 조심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군인이나 경찰 됐으면 좋은데 운동선수가 또 많고, 안타깝게 갑신을유 대운이 이십 년이 불편하게 가는 거예요, 운세가.
에, 병술년에도 또 신유술이 있으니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사람은 이제 수운이 들어와야 좋은데 수가 계속 들어오더라 안 해. 예, 수운이 후반전 오십팔 대운이 가야 해자축 수운이 들어오니까 그때 좀 어느 정도 이제 운세가 들어온다고 보는 건데, 에, 내년에 또 경자, 신축, 금운이 또 들어와요. 금이 강해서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참 이래저래 문제가 있다. 올해도 기해년, 아직도 양력으로는 이십 년도지만은 사주로 볼 때는 입춘까지는 작년으로 보는 겁니다. 먼저 기해년에도 사해충이 있어서 몸이 좀 불편하고 직장도 뜻대로 안 됐다. 이렇게 됐는데 이 모친 엄마께서 아주 애를 타는 거예요. 결혼해가지고 착한 며느리 있었는데 어떤 아무리 착해도 어떤 여자가 이걸 좋아하겠습니까? 젊으나 젊은 남편이 애기 아빠가 노름만 하고 있으니. 그래서 이혼을 했다 이렇게 보니까 그 엄마도 그래 말길 수가 없었다 이거예요. 양심적으로 말길 수가 없다 이거. 내 아들이지만 말길 수가 없고 착한 며느리 잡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갑신대운에 많이 고전을 해서 여러모로 고생을 많이 하고 관재수가 있고 검찰, 검찰이 불러서 법원에 가면은 또 벌금을 때리니까 또 벌금 나오고. 네, 그래서 이십팔 대운부터 이십 년이 지독하니 나쁘다. 네, 사십팔 대운도 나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스물여덟 살 때부터 삼십 년이 몹시 나쁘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운대로 간다 해가지고 어렵지만 운이 너무 늦게 와서 수운이 들어와야 되는데 수가 너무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다. 그래서 안타까운 사주인데요. 어, 이 사람이 이제 성향으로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에, 금이 지나치게 많아서 문제가 돼. 그 이 사람이 이제 그 철, 철강 회사에 다녔어요. 그 이제 철이 다섯 개씩 되니까 이제 철강 회사하고 이 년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상스럽게 자기가 들어가면은 부도가 나고 회사가 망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자기 운이 나쁘니까 맨날 그런 데하고만 인연이 있었던 거죠. 그 사신형을 갖다 보니까 항상 관재수를 조심하고, 어, 감옥 가는 일을 조심해야 된다. 또 술도 되게 좋아해. 술도 좋아해가지고 술 먹다 보니까 또 시비도 걸리고 운이 나쁘니까 시비가 걸리죠. 어, 직장 문제가 뜻대로 안 되니까 항상 근심 걱정이 있고 또 부인이 반갑게 맞이 안 해주니까 부인하고 다툼도 있고 어, 그 이제 엄마가 또 얼마나 또 뭐라 합니까? 너희는 막 그 예쁜 착한 애기 엄마 두고 너 어떡하려고 자꾸 뭐라 하니까 또 엄마도 싫고 그러다 보니까 짜증나니까 어, 게임만 하면 시간 가는지 모르고 좋아. 그러다 보니까 돈 나간지 모르고 카드 빚 쓰고 돌려막기 하고. 그래서 요즘에는 집집마다 그 게임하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주부들도 그래요. 주부들도 고스톱에 빠지면 그냥 사람과 사람 치는 고스톱도 있지만은 그거보다는 컴퓨터로 고스톱을 치니까 그 머니를 돈 주고 사는 거예요. 노, 머니를 하루에 뭐, 뭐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 주는데 그게 떨어지면 또 하고 싶어 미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거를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나 아는 사람 어떤 사람은 그 사람 택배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이제 조 단위로 돈이 있더라고요. 머니가. 저 카드 아니 저 카드 하는데 카드는 그렇게 엄청나게 그 액면이 높아요. 이제 물론 고스톱도 어 점에 백 원짜리도 있고 뭐 천 원짜리도 있고 만 원짜리도 있는데 그 카드도 어마어마하게 무시해서 그게 이제 그 컴퓨터로 털렸다고 그러더라. 한 번은 자기 재산이 그 조 단위가 있었는데 다 털렸다 이거야. 어떤 놈이 다 빼가 버렸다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또 하고 싶으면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지. 그거 이제 하더라도 뭐 만 원짜리 치다가 뭐 백 원짜리 치려면 실감이 안 나니까 재미가 없다네. 그래서 그 도박이라는 건 큰 문제고 게임이란 게 문제다. 게임 업체마다 도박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 네이버든 다음이든 엄청나게 성장을 해가지고 대기업이 됐잖아요, 지금. 예, 근데 예, 거기에서 정부에서 크게 그 데미지를 안 주고 그러다 보니까 게임에 문제가 많다. 집집마다. 그 자식하고 아빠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부부는 게임하다가 자식을 먹, 먹을 것을 안 줘가지고 굶어 죽인 일도 있었잖아요. 서로가 미룬이라고 게임에 미쳐가지고. 그래서 무서운 것이다. 도박은. 예나 지금이나 무서운 거예요. 옛날에는 하토 치렀지만은 그 손가락을 잘라도 노름을 한다는 겁니다. 예, 그 정도. 잃었으면은 본전 찾고 싶어서 그러고 땄으면 더 따고 싶어서 그러고. 어, 경마장도 문제예요. 경마장도 다 노름인데 예, 어쩌다가 한번 따면은 그에 미치는 거지. 또 잃었으면 보, 뭐 그걸 보충하려고 또 가는 거고. 어, 경마장 주변 가면은 실제로 그 택시 기사들이 가장 어려운 입장인데도 그 영업용 택시들이 그 줄지어서 서 있어. 영업은 안 하고 거기 와서 그, 저 경마장에 들어가 가지고 경마를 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따갑다고. 그런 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도박이란 거 무섭고 집집마다 큰 문제가 된다. 이 사주도 어, 금이 지나치게 많아서 문제가 되고 사신형이 결정적이다. 또 운세한지 아주 불편하게 가니까 뜻대로 안 된다. 운이 후반전에 존다. 좋다. 이렇게까지 하고 마칩니다.